으로 나왔어. 우와, 야, 잘 쏘네? 왼쪽으로 뺐구만, 어디.
오이씨.
우와! 바퀴 깨졌다. 헤드하나. 헤드 둘.
킬. 시체 빨리. 아이고.
한다.
나도 한 발.
거들어야지.
기절. 누우면 안 되지, 바보야. 오케이.
야, 자기장.
어.
안 돼!
너 너무 재미 봤다.
너무 놀고 있었어.
어디, 위치를.
세워봐, 세워봐, 세워봐. 일단 우리 뒤에만 클리어하고,
아, 저기 오다가 죽은 애 있네. 저기 SW에서 244에 보이지?
SW에서,
저기 도로 쪽이라고 해야 되나? 어디지? 아무튼 봤는데 방금 걸어가는 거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
아싸, 킬 내 거다. 막타 내 거다.
까비.
제가 저 뒤쪽 보고 막, 바로 뒤에? 그럼 가까운데? 바위? 바위 말하는 거야?
다리 초입.
그러네. 뭐야, 그럼 저기 세 명 다 했, 아, 이런.
쟤들끼리 싸워.
하! 그럼 이제
위치 개꿀이잖아, 이거. 야, 또 온다, 다리.
저기 두 명만 잡으면 돼.
어. 숨었어. 때리면 안 되지, 친구야.
한 명 또 어딨지?
다리 또 있어?
바로 사망 아니지 않나? 아, 바로 사망인 거야? 또 있어?
아니, 아니. 얘는 어딘지 모르겠네. 아, 잠깐만.
집이야, 집이야. 가까워.
아, 저기 있다. 쟤 어차피 와야 돼. 정크랫 메타 해야겠다.
와.
얼마나 많은 거야? 더 있어?
이제 없어.
나한테 쏘는데?
돌았나?
한 N 쪽에서 소리가 났던 것 같아. 쟤도 자기장 안에는 들어올 것 같은데?
아직 그 자리인 것 같은데?
일단 다음 자기장을 한번 봐보자. 아, 나한테 수류탄 까네? 아니구나.
뭐야, 연막이야? 너가 간 거야?
아니야, 내 깐 거 아니야. 아, 씨, 안 보이잖아. 씨. 위치 바뀌었다. 제 NW.
뭐야, W야. 돌았네. 아, 저 있다.
어, 봤다, 봤다.
이거 그냥 자리 잡고 있으면 알아서 올 듯?
와야 돼. 그러게.
열심히 돌고 있는 것 같은데? 저 있다.
온다, 온다. 아!
예!
아, 나 에미사고 장전하고 있었는데.
<laughs>